인류는 거대한 피자 박스로 만들어진 세 개의 벽 안에 갇혀 100년간 평화를 유지했다. 벽 밖에는 인간을 잡아먹는 브레인롯 타이탄들이 배회한다. 퉁퉁 사후르, 아사시노 보네카, 리릴리 라릴라는 월 카푸치노 안에서 피자를 먹고 잡담을 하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초대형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타이탄이 월 카푸치노 위로 모습을 드러낸다. 뒤이어 카르케 카르쿠르 타이탄이 벽을 뚫고 들어왔다. 퉁퉁 사후르는 어머니가 브레인롯 타이탄에게 먹히는 비극적인 광경을 목격한다. 퉁퉁 사후르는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 모든 브레인롯을 구축하겠다고 맹세한다. 아사시노 보네카와 리릴리 라릴라가 그의 옆을 지키며 그를 위로한다. 몇 년 후 퉁퉁 사후르, 아사시노 보네카, 리릴리 라릴라는 브레인롯 타이탄에 맞서 싸우는 특수 구조대에 입단하여 혹독한 훈련을 받는다. 훈련 병단이 된 이들은 트로스트 9 방어전에 투입되고 수많은 브레인롯 타이탄들의 공격에 고전한다. 퉁퉁 사후르는 타이탄에게 잡아먹힐 위기에 처한다. 위기의 순간 퉁퉁 사후르는 강렬한 아이언 셰프 칼 모양의 번개를 내뿜으며 거대한 진격의 퉁퉁 사후르로 변신한다. 위기에 처한 특수 구조대원들 앞에 인류 최강의 전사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에스프레소 이동 장치를 이용해 나타난다. 그는 압도적인 속도로 브레인롯 타이탄들을 순식간에 토벌한다. 전투 후 리릴리 라릴라는 퉁퉁 사후르의 집 지하 비밀의 방에서 고대 문서를 발견한다. 문서는 브레인롯 세상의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다. 그것은 벽은 인류를 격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 자신이 브레인롯 타이탄이었다는 증거였다. 퉁퉁 사후르는 충격과 혼란에 빠진다. 진실을 알게 된 퉁퉁 사후르 일행은 벽 바깥 세계의 존재를 깨닫는다. 그곳에는 인류를 악마의 피자라 부르는 외부 세력 치즈 드래곤 문명이 존재하고 있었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퉁퉁 사후르는 벽 안에 인류를 보호하고 치즈 드래곤 문명으로부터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 더욱 큰 결심을 한다. 퉁퉁 사후르는 벽 안에 인류를 지키기 위해 모든 벽을 무너뜨리고 잠들어 있던 수백만 마리의 바타토소 펠로소 타이탄을 깨우는 샌드 울림을 발동한다. 전 세계는 혼돈에 빠지고 치즈 드래곤 문명을 포함한 외부 세력들은 샌드 울림을 막기 위한 연합군을 결성한다. 카푸치노 아사시노와 리릴리 라릴라는 퉁퉁 사후르의 파괴적인 행동을 보며 고뇌한다. 인류 전체의 생존을 위해 그를 막아야 하는가 아니면 그에게 맡겨야 하는가? 카푸치노 아사시노, 아사시노 보네카, 리릴리 라릴라가 이끄는 남은 특수 구조대원들은 세계의 파멸을 막기 위해 퉁퉁 사후르와 최후의 결전을 벌인다. 치열한 전투 끝에 퉁퉁 사후르는 쓰러지고 샌드 울림은 멈춘다. 아사시노 보네카는 퉁퉁 사후르의 쓰러진 몸을 부여안고 슬픔에 잠긴다. 리릴리 라릴라는 이 모든 운명을 바라본다. 샌드 울림이 멈춘 황량한 세상 생존자들은 폐허 속에서 미래를 알 수 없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맞이한다. 원작을 알면 댓글, 더 보고 싶다면 구독.